폐업지원금 신청 안내 일. 기간 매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에서 신청 권장합니다. 삼. 서류, 사업자 등록증, 폐업 확인서, 신분증 등 필수 서류와 필요시 매출 증빙 자료 등을 준비하셔야 합니다. 사. 금액 일 인당 최대 사백만 원까지 지원, 증빙 시 추가 지원 가능합니다. 오. 대상 폐업 신고 완료한 소상공인 중 연 매출 십억 원 이하 등 기준 충족자만 가능합니다. 육. 주 의사항 타 정부 지원금과 중복 수급 불가합니다. 세금 체납 시 지원 제한될 수 있습니다. 칠. 문의 자세한 사항은 일삼오칠로 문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